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감독님과 배우 두 분 무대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영화 잠을 연출한 유재선입니다. 오늘 영화 잠이 개봉한 첫 주말인데 이렇게 일찍부터 관심을 가져주시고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만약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친구분들, 가족분들한테 꼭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잠에서 수진 역할을 맡은 배우 정유미입니다. 주말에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<laughs> 네, 영화 편하게 보시고 안 무서우니까 네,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, 주말 잘 보내시고 감사합니다.